뮤직 드라마?
음악으로 연애하기. 길고 길었던 중간고사가 끝나고 바야흐로 5월 MT의 시즌이 왔다. 그 말은 바야흐로 CC의 계절, 이 캠퍼스에 사랑의 계절이 왔다는 뜻이다.
희정이, 너 희정이 맞구나.
네 선배 안녕하세요.
아니, 넌 치마 입어서 아닌 줄 알았네.
제가 아이고.
오늘 너 엄청 예쁘다. 안녕.
아, 진짜 오늘도 sweet한 이 남자. 아, 그냥 하는 인사도 이렇게 멋지면 진짜 어떡하지? 어쩌라는 거지? 나는 지금 완전 이 남자에게 푹 빠져있다. 나보다 한 학년 위인 2학년 과대 오빠. 리더십 있고 듬직하고 내가 좋아하는 고릴라상에다가 무엇보다 희정아, 아, 진짜 이렇게 내 이름을 불러줄 때 진짜, 아, 진짜 완전 멋지다.
희정아.
진짜 기절할 뻔했다.
야, 김희정.
아, 뭐야. 아, 진짜 지금 분위기 깨는 사람 누구야?
야, 깨긴 뭘 깨. 너 지금 혼자 있었잖아. 너 혼자 뭐 한 거야?
됐고, 야, 너 MTV 냈냐?
아니, 아직 뭐 누구 가는 거 보고. 너 MT 가?
응.
아, 진짜? 너 가?
응.
진짜 가? 돈 냈어?
뭐야, 왜 이래?
꼭 가는 거지?
어, 뭐 당연히 가야지.
알겠어. 그럼 나 잠깐 MTV 좀 내고 올게.
쟤, 아유, 진짜 쟤는 진짜 박원 진짜 쟤 아직도 안 냈어. 아우, 진짜 하여튼. 아, 아마 우리 과를 통틀어서 가장 먼저 MTV를 낸 사람은 아마 나일 거다. 왜냐면 그날은 나의 디데이니까. 바로 선배에게 내 마음을 고백하는 날. 으아, 어떡해. 김희정 미쳤어. 떨려. 어떡해. 봄날의 MT는 그렇게 무르익어 가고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캠프파이어가 시작되었다. 아, 진짜 이것만 끝나면 내가 선배를 딱 내가 불러가지고 내가 이렇게 다짐을 하는데,
하고 여러분, 이 분위기에 진짜 죄송한데 제가 여러분 앞에서 고백할 게 있습니다.
아니 뭐야, 저 오빠 지금 무슨 분위기지? 뭐야, 무릎 꿇었어? 어머, 주머니에서 꺼내는 거 저거 뭐야? 뭐야, 반지랑 꽃? 어머야, MT에? 저기 지금 저기요, 잠시만요. 지금이요? 지금?
지금 이 자리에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오래 지켜온 제 마음을 받아줬으면 합니다. 떨리네요. 3학년 과대를 맡고 있는 금이 누나, 이금희 누나, 누나 사랑해!
<laughs> 모든 학우들의 환호 속에 <laughs> 그 언니는 오빠의 사랑을 받아주었고 두 사람의 뜨거운 포옹과 함께 나의 짧았던 짝사랑은 봄날의 벚꽃처럼 그렇게 끝이 났다.
얼마 전 동기 몇몇이 모인 자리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다. 좋아하는 상대가 내 마음을 모른다면 어째야 하나. 누구는 은근히 티를 내겠다고 하고 누군가는 말을 못할 것 같다고 했지만 그때 그녀는 그렇게 얘기했다.
야, 너 당연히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고백해주면 난 진짜 좋을 것 같은데?
그의 말에 나는 용기를 얻었다. 그 얘기를 한 그녀에게 고백하기로. 마침 그녀가 MT를 간다기에 디데이를 그날로 잡았다. 긴장이 되어서일까? 자꾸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다녀왔다. 다녀오니 뭔가 한바탕 난리가 난 듯했다.
야, 씨, 저 오빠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어?
아, 여기가 지금 자기 MT냐고. 진짜 지금 커플여행 온 거냐고.
캠프파이어 중에 한 선배가 프로포즈를 한 모양이었다. 아, 나 같은 사람 또 있구나. 생각도 잠시.
야, 씨, 내 MTV 돌려줘. 나 45,000원, 내 45,000원 내놔.
아니, 그녀가 취해 있다. 아니, 발음을 보니까 이게 보통 취한 게 아니다.
아, 진짜 마셔. 야, 내가 오늘 소주만 내가 45,500, 45,000원어치 내가 먹을 거야.
5,000원,
나 말리지 마라.
아니, 그러곤 갑자기 병채로 들고 술을 마신다. 아니, 망했다. 아, 나 고백해야 되는데. 아, 나 진짜 맘먹고 왔는데. 야, 김희정. 야, 정신 차려. 야, 안 돼, 너. 야, 눈 떠봐. 얼마나 마신 거야?
이게 씨, 나 나쁜 놈. 이게 진짜 그럴 거면 진짜 왜 나한테 내가 왜 나한테 그렇게 이렇게 말이야.
어? 뭐라고? 뭘?
<laughs> 내 45,000원 내놓으라고.
아니, 누구한테 돈을 못 받았길래 이렇게 서럽게 울기까지 한 걸까? 아니, 그 돈을 내가 받아다 주고 싶다.
<laughs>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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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진짜 마시고 왔나? 아, 오빠? 오빠인가 보다. 근데 그 오빠가 누군지 되게 좋겠다. 왜 나는 네 오빠가 아닌 거냐? 왜 나는 너랑 동갑인 거냐? 나도 네 오빠가 되고 싶다.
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 너 진짜 시끄럽게 하지 말고 마셔. 야, 마셔.
아니,
건배.
뭔데 술 취한 것도 왜 이렇게 예쁜 건데? 어? 왜 그러는데? 아, 왜 이렇게 내 맘을 흔드는 건데?